안녕하세요. 한민족 사상의 원형. 오늘도 궁을용부와 미륵용화세계 세 번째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인 중에 그 이 고따마 시다타라는 성인은 힌두교적인 걸 바탕으로 해서 불교적인 거를 또 창출을 해서 이렇게 그, 그 사람이 사람으로서 어떻게 그 부처가 되는 건가, 그 메커니즘을 이렇게 지-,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예, 그 고따마 시다타라는 분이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예, 자기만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자신의 제자들, 이 세상 모든 사람들도 자기가 이렇게 부처가 보살이 되고 부처가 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됐듯이 이렇게 그런 과정을 거쳐서 그렇게 돼 간다고 하는 거를 말씀을 하고 실제로 보여주시는 거죠, 이분이. 하지만은 이분은 중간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 마고성으로 반본 환원하는 때, 때는 아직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중간적 존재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아직까지는 그, 어, 인류가 여전히 그 마고성에 지금 복귀를 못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인류가 지금 불교적 관점으로 볼 때는 윤회 카르마의 세계에서 아직까지 그 헤매고 있는 존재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가 고따마 붓다, 고따마 부처라고 하는 이 분 이후에 새로운 부처를 대망하게 되는데, 그 부처가 바로 미륵불이라고 하는 거죠. 그 미래불로서의 미륵불을 대망하는 거고, 그 미륵불이라고 하는 것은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인류와 그 생명체를 그 불교의 세, 그 세계, 불국토, 그 그러니까 아미타불의 세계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 세계로 이렇게 들어가게 하는 그 아미타불의 세계가 마고성, 마고성의 세계인데, 그 세계로 들어가게 하는 그 부처의 하나의 그 개념을 이제는 나오게 되는데, 그게 미륵불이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특히 우리 한민족에서 그 미륵용화 사상이라고 해서 그것이 규정이 되어 왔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은 부처가 된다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미륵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저나 여러분도 다 미륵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미륵불이 어떤 한 사람을 얘기하는 개념이 아니고, 미륵불은 미, 그건 논리적으로 미륵불은 모든 사람을 구원한다. 그건 역으로 뒤집으면은 모든 사람이 다 부처가 된다는 거고, 그 부처를 이름하여 미륵불이 되, 미륵불이라고 얘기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 거겠죠? 논리적으로. <laughs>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는 건 모든 사람이 불교적으로는 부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는 부처가 된다는 얘기는 그 부처를 뭐라고 이름을 짓겠어요? 미래불이니까 미륵불이라고 붙일 수밖에 없으니까 이거 어떤 특정 한 사람이 미륵불이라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이제는 어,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뭐 조선시대 도참 비결서라든가 이런 데서 하거나 요즘에 뭐 미륵불 사상도 누군가가 미륵불이 이렇게 한 사람이 돼가지고 그 사람이 예전에 그 석가모니 불처럼 고따마 시달타처럼 이렇게 제자들을 놓고 또 이렇게 대중을 하고 이런 걸로 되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그거는 석가모니 불이 그렇게 아무리 그렇게 했어도 그 일종의 그 새로운 세계로 이렇게 이- 넘어가게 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미륵불을 사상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인류가 다 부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차원이 틀린 거지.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부처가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보살이 되고 부처가 되는 세계를 대망을 한 것이고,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 인류, 생명체들 다 부처의 세계로 들어요. 그래서 불국토에 대한 이상이, 불국토가 이 세계를 불국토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이런 어떤 마고천부의 원래적 목표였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마고성으로 돌아간 거예요. 그게 자체가. 이렇게 할 때 우리가 그림으로 이렇게 그릴 때 사람 몸속에 여래장이라고 하는, 이 여래라고 하는 게 바로 여자의 몸에서 온다라는, 여자의 몸에서 오는 미래불이라는 뜻이에요. 여래라고 하는 것은 여자의 몸을 통해서 오는 미래불이다, 그런 뜻이다. 그럼 여자의 몸에서 오는 미륵불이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여, 왜 여자가 되냐? 그 부처라고 하는 것도 사람이 사람의 몸을 통하지 않으면 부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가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부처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몸을 통해서 와야 되니까, 우리가 인간이라고 하는 생물적 존재 자체가 그 다른 생명체들과는 다른 독특한 특성이 있는 게 뭐냐면, 인간만이 유일하게 그 부처를 잉태해서 태어나게 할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점이 바로 인간의 그, 그 다른 생명체와 비견되는 그런 차원이 다른 그런 개념이란 말이에요. 인, 인간이란 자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람으로 태어난 거를 굉장히 그 중요한 인연을 얻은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사람이 됐, 사람으로 지금 태어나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자체는, 사람으로 태어났다 이 자체가 엄청난 그 인연이 없으면은 이, 에, 태어나기 힘든 거예요, 사실은. 불교적으로는. 왜냐면 여러분은 부처가 될 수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뭐 개나 고양이는 부처가 되기 힘들다고. 근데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건 그만큼 가까워졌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또 복이 더 많다. 왜? 석가모니 시대는 부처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제한이 돼 있었다라는 거예요. 석가모니 불의 그 어떤 그, 그 뭐, 그 영역에 의해서 이렇게 지도를 받아서 될 수 있는 제한이 돼 있었지만은, 우리는 누구나 다 그렇게 그 될 수 있는 시대에 나와 있으니까 지금 태어난 사람들은 오히려 엄청난 복을 받았다. 그렇게 또 볼 수가 있다라고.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우리가 부처가 되는 것이냐. 이렇게 이미 여러분의 몸에는 부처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인간이. 그것이 다른 생명체들하고 큰 틀린 점들이다. 그럴 때 이 부처의 씨앗을 움터가지고 이렇게 몸에다가 이, 임신을 하는 식으로, 마치 여자가 임신을 하는 식으로 이렇게 태어나게 한다. 그때 우리가 그 마고, 우리가 마고라고 하는 마고는, 마고, 우리가 마고 할 때 마고 삼신할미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마고 삼신할미라는 거는, 마고 삼신할미가 그 아이를 점지해 준다라고 하는 게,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이게 애가 태어날 때 마고, 아, 삼신할미가 그 애를 점지를 해가지고 그 궁둥이를 탁 쳐가지고 <laughs> 한국 사람들 궁둥이는 시퍼렇다 뭐 그런 얘기를, 그런 얘기들이 뭐냐면은 이 마고 삼신할미가 작동을 해서 여러분 몸에서 마고 삼신할미가 작동을 해서 이 부처를 점지를 해서, 그러니까 마고 삼신할미가 그 점지를 하는 거죠. 여러분 몸속에 그 부처를 점지를 해서 태어나게 한다고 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마고 삼신할미가 그런 역할을 한다는 의미를 우리가 그 그냥 통풍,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게 쉬운 말로, 속된 말로 마고 삼신할미가 아이를 점지해 준다고 하는 게 그 이런 표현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왜, 여러분이 여자니까, 이 여자, 여, 여자가 임신해가지고 애를 그 임신해서 태어나게 하는 것과 같은 작용으로 태어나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 몸에다가 미륵불을 임신을 하게 해가지고 점지를 해가지고 태어나게 하는 요 안에서 점지해주는, 점지해서 작동하고 하게 하는 그 점지의 역할, 마고 삼신할미의 점지의 역할이 여기 안에 몸에서 돌아가니까 여기가 그 마고 삼신할미의 점지의 역할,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만이 점지한다. 마고 삼신할미가 미륵불을 점지한다. 미륵불을 점지한다는 게 뭐예요? 마고 삼신할미가 미륵불을, 미륵불을 점지해 줍니다. 여러분 몸속에서 점지를 해줍니다. 태어나게 해줍니다. 할 때 그 마고 삼신할미가 미륵불을 점지한다는 게 만이다라고, 많이, 많이. 그래서 불교에서 많이 쓰는 말이 뭐예요? 만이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많이. 아, 여러분이 그, 그 관세음보살 그 육자, 육자 대명왕주 외우실 때 어떻게 외워요? 옴마니 반메움, 옴마니 반메움, 옴마니 반메움, 옴마니 반메움이라고 항상 그러죠. 옴마니 반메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만이라고 하는 거, 또는 마바냐바라멜다 할 때, 마하 할 때 그 마하. 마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마. 그렇죠?
여기 보면 만이나 마에 마, 마에 마나 이 마가 안에 그 손숫자가 밑에 붙어 있는 말을 쓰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만이라, 만이라고 할 때 뭐야? 우리가 그 우리 그 마고할미라고 할 때 우리가 마고할미, 마고삼신이라고 할 때 우리 한자를 어떻게 썼어요? 마고, 마고라는 말을 쓸 때 우리 마고 이렇게 썼잖아요. 똑같잖아요. 글자가. 뭐만 틀려? 손수변이 있는 것만 틀리잖아요. 그래서 우리 마고삼신 할머니가 손으로 그냥 딱 그 애 그 궁둥이를 쳐서 <laughs> 점지를 한다고 하는 게 뭐야? 손으로 쳐가지고 점지를 해준다. 손수가 들어간 거 아니에요? 손수가 여기서. 그렇죠? 손으로 쳐가지고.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오한극의 그 작용으로 했다는 뜻을 이렇게 표현해 준 건데, 우리가 이제 통속적인 말로 이렇게 그 이런 개념을 가지고 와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손으로 점지를 했다는 뜻이야, 마고삼신 할미가. 어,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옴마니라고 하는 거라, 뭐, 옴마니, 옴마니. 그래서 옴마니의 마니, 그 마니라고 하는 것이, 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 관세음보살, 여러분이 관세음보살 그, 그 주문 외울 때, 옴마니 반메 옴 할 때 마니라고 하는 것이, 아, 옴마니의 마니, 아, 마니라고 하는 것이 마고삼신 할머니가 우리 그, <laughs> 이렇게 미륵불을 점지해 주는 거구나. 그러면은, 옴은 뭐냐? 뭐 이건 나중에 <laughs> 설명을 또 하겠습니다. 자, 옴. 옴은 나중에 설명하겠어요. 자, 일단은 여러분 몸 안에서 마고 삼신할미가 점지하는 그 작용이 있는데, 그래서 그 태어나게 하는 여러분들이 그, 어, 여자가 돼가지고 미륵불을 태어나게 하는 작용이 있는데, 그것을 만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것을 마하라고, 마, 마하, 마하의 작용이 있어가지고, 이게 그 마고 삼신할미의 작용이 있다는 게 이런 이 의미라는 거예요. 마하의 작용이 있어서 마 반야바라밀다. 그래서 마하가 마하, 그러니까 마고 할미의 그 어떤 작용 점지가 있고, 그 점지를 통해서 여러분 몸 안에서 미륵불이 태어나는 것이 금강반야바라밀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몸 안에서 그 미륵불이 태어나는 그 과정을 딱 산스크리트어로 이렇게 하는 게 금강. 금강반야바라밀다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여러분 몸 안에서 미륵불이 태어나는 것을 반야바라밀다. 금강반야바라밀, 반야바라밀, 다, 다자까지 쓰는 게 좋아요. 이 다를 보통 해서 다를 갖다가 이거 대부분 이게 안 쓰는데, 이 금강반야바라밀 이렇게 하는 것보다 금강반야바라밀다가 정확한 표현이에요. 사실은 더 확실하고 명, 명확한 이치를 나타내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그 마니의 작용으로 그, 그, 좀 마, 마고, 그 마고가, 마고 삼신할미가 여러분 몸 안에서 작용을 해가지고 어떻게 여러분 몸 안에서 그, 그 미륵불이 태어나는 그 일련의 과정을 가리켜서 금강반야바라밀다 이렇게 표현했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마니가 여기 있는, 마니가 마고라는 거예요. 이게 마니의 작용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니라고 하는 것은 마고 삼신할미가 여러분 몸속에 미륵불을 점지하는 작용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러면. 자, 그런데 이런 것이 여러분이 사람으로 태어났으면은 이게 처음부터 계속 여러분 몸에서 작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단지 그 작용을 여러분들이 응해가지고 이렇게 화신불이나 응신불로 나투, 그러니까 미륵불이죠. 지금은 이제 어떻게 미륵불이 되는 거죠. 갓난아이 불이, 갓난아이 부처가 화신불이나 응신불로 여러분이 몸 안에서 태어나는데 머리 쪽으로 태어난단 말이에요. 머리 쪽으로. 그런데 이런 과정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에, 하질 않고 그냥 평범하게 살, 살아가면은 그냥 이 작용만 계속 들어와서 소, 소실될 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작용은, 이 작용이 들어오는 걸 여러분들이 응해가지고 거기 뭐야? 응, 응해야 된다. 응. 그러니까 거기에 반응을 해서 여러분들이 아, 나도 이제는 미륵불을 좀 낳아봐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에 그 초발심을 일으키면은 어때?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 몸 안에서, 아, 그러니까 여자가 애를 낳, 여자가 애를 낳아야 되겠다는 결심을 해야지 애를 낳을 거 아니요. 애를 안 낳으면은 뭐 애가 들어섰다가도 떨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애를 낳아야 되겠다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지 이게 미륵불을 낳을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 응신, 응, 응해야 돼. 근데 보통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이 아직까지 그, 그렇게 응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와야 되겠죠. 자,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우리 저 저 저 저 뭐 저 뭐 저 이게 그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그냥 여러분 몸 안에 이미 그 마고 천부가 사실 작동하고 있어요. 여러분 몸속에 지금도 이 순간에도 마고 천부 궁을영부가 작동이 돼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로 하여금 미륵불을 낳게 하는 작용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거기에 응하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지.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응하면은 그 금강반야바라밀다라는 그 과정이 여러분 몸 안에서 진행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일단 초발심을 일으켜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부처가 되겠다. 그 생각을 가지면은 되는 거야. 거기부터 시작이야. 그러면 그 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응하기 시작하면은 여러분 몸 안에서 기필코 미륵불이 태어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왜? 원래 그 마고, 마고, 그 마고천부, 그 환웅천부, 그 궁을영부는 원래 작용이, 원래 사람을 통해서 부처를 태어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원래 이게 우주적인 그 본래 목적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을 그렇게 갖는데 태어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마음을 그렇게 가져, 가지시면은 태어나기 시작한다 그 얘기지. 그러니까 초발심을 일으키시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부처가 되고야 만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전에 그 고타마 싯다르타라는 그 성인이 자신을 모델로 이렇게 보여줬듯이 이런 존재가 되는 거죠. 여러분도 똑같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평등하고 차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똑같은 미륵불로 다 태어나는 거니까 어때가 돼? 동일한 어떤 그 부처들로 다 회귀하고 회귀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동사회가 열리는 거죠. 그 부처의 세계가 열리는 거죠. 그래, 그렇게 해서 불국토가 열리는 거지. 불국토가 뭐, 그저, 부처가 하나가 있고 그냥 나머지는 다 대중인간으로 있는 게 부, 그 불국토가 아니고 다 부처가 된 세계가 바로 불국토라고 하는 거죠. 그 불국토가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 이거 옴마니의 마니가, 아, 마니가 그렇게 마고, 마고, <laughs> 마고 할미가 점지해가지고 이렇게 작용한다는 게 옴마니의 마니, 아, 마하반야 바라밀다 할 때 마하가 바로 그런 마자가, 우리가 또 뭐야, 또 이 불교에서 깨달은 경지를 뭐라 그래? 쌈마지라는 말 많이 쓰잖아, 쌈마지. 쌈마지에도 이 똑같이 마자가 들어가 있죠? 쌈마지. 쌈마지라 그래. 그 뭐냐면은 그, 저, 이 깨달음의 경지에 이른 존재가 도달한 그 어떤 세계를 쌈마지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쌈마지. 이 쌈마지. 자, 여기 쌈마지가 뭐야? 아, 마고 삼신이잖아. 삼이, 삼. 쌈마지. 그렇죠. 쌈마지라고 한단 말이에요. 쌈마지. 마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마고, 마고에 그게 있는 거지, 여기에. 자, 그럼 마니의 그 마자는 알겠는데, 니, 마니, 마하, 하는 뭐고, 니는 뭡니까? 그렇게까지 상세하게 설명하면 골치만 아픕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짧은 시간에 그거를 이제 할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 그, 그런 이치를 알고 싶으면은 제가 이거 불교 강좌 해놓은 것들이 있어요. 무료 강좌에. 거기 보면 반야심경, 당신이 미륵불입니다. 요투 강좌 있고, 그다음 멤버십 강좌에 금강반야바라밀 경에 대한 강좌를 지금 계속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불교에 대한 강좌가 지금 여기 무료 강좌는 두 개, 반야심경, 당신이 미륵불입니다 있고, 그 다음에 유료 강좌에는 멤버십 금강반야바라밀 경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로 해서 보시면 돼요. 불교에 그 관심이 계신 분들은. 자, 그래서 우리가, 아, 그러면은 우리가 궁을영부에, 그럼 궁을이라는 게 이제 마고삼신에서 이제 궁이와 소이라고 하는데, 그럼 그 불교에서 궁이와 소이가 어디 있습니까? 예, 어, 용, 미륵불 용화세계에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일단은요, 여러분들이 그 불이라고 하는 게 막 불처, 불자를 딱 보면, 우리가 이제 부처를 그 우리가 산스크리트어를 뭐라 그래요? 어, 보디, 붓다, 뭐 붓다라는 말 쓰잖아요. 그러니까 부디, 보디 이런 말을 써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보통 어떻게 영어로 쓰냐면은 B O D, B U D D죠. B U D D 예를 들어 B U D D H I, 예, 붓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쓰죠. 부디, 그렇죠. 붓디, 붓디 또는 보디. 이게 되게, 그런데 이 붓디나 보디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그 보리라고 하는 거죠. 보리. 보리는 보리수 나무를 뜻하는 보리수의 열매. 보리수 나무 열매. 그 보리수에서 득도했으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그 보리수 나무에서 득도했을 때 그 열매가 깨달음의 열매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미륵불 용화세계에서는 보리수가 아니라 여기서는 무슨 어, 수냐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고따마 싯다르타라는 분은, 이분은 이제 보리수에서 득도하셨기 때문에 그 깨달음의 열매를 보리로 표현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그, 그 미륵 용화세계에서는 보리수가 아니라 보리수가, 보리수가 뭐로 바뀌냐면 우리가 보리수라고 하는 것이 보리수가, 보리수가 그 용화수로 바뀐단 말이에요. 용화수. 그래서 우리는 그 용화수에서 득도했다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아, 용화수와 득, 그러면 왜 보리수라고 하는 거와 용화수라고 하는 것이 왜 그, 어, 이렇게 바뀐 겁니까? 보리수가 사실 용화수예요. 보리수가 용화수인데, 이거는 뭐냐면은 일단은 그 보리수라고 하는 거와 용화수라, 보리수라고 하는 것은 그 우리가 그 부처가 실제로 그 저 고따마라는 한 인간이 보리수라는 나무에서 득도를 했기 때문에 보리수를 가지고 상징화시켜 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해온 것이고, 이 용화수라고 하는 건 미륵불이 여는 세계는 이것은 지금 여러분의 형상을 볼 때 어때요? 여러분이 지금 우리 몸에서 태어나는 거잖아요. 사실 부처는 사실 우리 몸에서 태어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몸 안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 이 존재가 이렇게 태어나는 과정 자체가 마치 그 엄마의 뱃속에서 아이가 이렇게 탯줄이 돼가지고 이렇게 자라나는 게 뭐처럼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나무로 본다면은 이 태어나는 아이는 나무의 가지로 나오는 거겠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하나의 나무야. 엄마 나무. 엄마 나무에 자식은, 자식이 태아로 이렇게 자라, 몸에서 자랄 때는 가지쳐서 나오는 거잖아요. 가지로 이렇게 뻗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게 두 사람이라고 이렇게 보면 하나의 큰 나무에 작은 가지가 그 나무에 뿌리를 박고 이렇게 가지로 뻗어 나오는 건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것을 가리켜서 마라고 하는 거지. 이것도 맞아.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우리가 마라고 하는 이 글자를 잘 보면은 마고의 마자는 이렇게 나무가 두 개가 있어. 나무목이. 그렇죠? 이때 요 옆에 있는 게 요게, 요게 엄마 나무라고 하면은 요 옆에 요 나무는 요 나무의 가지로 올라오는 새로운 나무인데 요게 요걸 뜻하는 나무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나무로 표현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마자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게 마자가 괜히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이게 이 엄마라는 나무에 요 가지로 이렇게 가, 붙어서 나온다. 그런 뜻이란 얘기죠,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해, 요, 요렇게 표현한단 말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요 나무에, 요 나무에, 요 나무에, 요 나무가 가지가 쳐가지고 또 올라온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이 나무로 표현할 수가 있다. 아, 두 개의 나무가 이렇게 서로 엮여 들어가면서 꼬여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거, 이 나무, 이 나무를 가리켜서, 이런 나무를 가리켜서 용화수라고 한다고 한 거죠. 이게 바로 용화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보리수라고 하는 것은 그 고타마 싯다르타는 한 인간이 그 역사적으로 그 보리수 나무에서 득도를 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 치를 얘기를 한 것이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 몸 안에서 작용을 하고 있는 걸 실제적으로 그 상징화 시켜가지고 그 말을 할 때는 용화세계가 용화수에서 득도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왜 이걸 용화수라고 그러냐면 마치 이것이 뱀 두 마리가 이렇게 꼬여 올라가는 것과 같은 형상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뱀이 용이 돼가지고 이렇게 꼬여 올라가는 그 형상으로 이렇게 돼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게 이, 이게 이제 여자고 이게 태어나는 거라면 이게 두 개이면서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이면서 하나니까 마치 두 개의 음양의 기운이, 음양의 기운이 서로 회오리 치면서 엮어 들어가면서 그 하나의 제삼의 실체인 하나로 만들어져 나가는 그런 개념으로 잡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가리켜서 이렇게 이런 형태, 이렇게 몸에서 뱀 두 마리가 마치 그 섹스를 하듯이 음과 양의 섹스 과정이다. 섹스 과정 같이 음과 양이 합하는, 그러니까 음과 양이 합하는 그, 그러니까 남성과 여성이 합하는 그 과정, 과정을 통해서 과정이 몸 안에서 일어나면서 그것이 하나로 합해져 가지고 올라가는, 그러니까 여기로 올라오면은 여기 태어나는 건 하나로 딱 합해져서 나온 거죠. 이 음양의 두 개의 흐름이 합해져서 나온 거야. 그럼 이것은 마치 두 마리 뱀이 꼬여 올라가서 이 봉황이 돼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이, 봉황, 이 머리 쪽에 봉황이 나오는 것 같이 이렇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요것 자체가 용화수라는, 용이라고 하는 용, 용화수. 이렇게 이게 용, 이게 마치 용, 그러니까 뱀이 이렇게 자, 이렇게 두 마리 뱀이 꼬여 올라오는 두 마리 뱀이 기운이 묶여서 하나로 묶여서 올라오니까 요거 하나가 어떻게 올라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음과 양의 두 개의 기운이 하나로 합해져서 요, 요게 하나가 나오는 거라면 요게 나오는 거죠. 합해서. 그래서 나와가지고 요게 하나로 딱 일치가 되면서 딱 요렇게 태어나는 거니까 요 봉황이 여기서 봉황이 돼서 밖에 태어나는 거니까 사실은 삼이 되는 거죠. 삼. 그래서 쌈마지가 되는 거야. 삼. 그렇죠. 두 개이면서 세 개가 된다면 요런 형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사실은 요, 요, 요거 요런 식으로. 그렇죠. 두 개의 태양과 달이 달의 운동이 합해져 가지고 요거 가운데 있는 요거죠. 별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별이 나온다. 그래서 일곱 개의 별로 바뀌면서 이렇게 차크라를 거쳐서 나온다. 근데 이것이 용뱀이 이렇게 그 용, 뱀이 용으로 자라서 그 용이 된 그 존재가 바로 봉황으로 탈박, 탈피를 하면서 봉황으로 날개를 단 봉황으로 태어난다. 이렇게 이치로 이렇게 보여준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용화라고 하는 얘기는 바로 뭘, 이 용이 뭐예요? 용. 바로 요걸 얘기하는 거죠. 요게 용이고, 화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태어날 때 마치 나무에서, 나무에서 꽃이 확 피면서, 확 피면서 열매로 딱 나오는 것 같은 깨달음의 열매로 딱 구성해서 나오는 것 같기 때문에 화는 뭐냐면은 그 빛날 화자인데 이게 뭐예요? 꽃이 확 필 때, 그, 어, 가지에서 꽃이 확 피어날 때가 피어나는 걸 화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는 뭐예요? 용화수다. 그러니까 나무라는 건 뭐, 용화수라고 하는 것은 뭐야? 이, 이걸 표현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마치 이 두 개의 나무가 이렇게 기운이 합해서 올라오는데 그것이 하나의 나무가 돼서 올라오는 거니까 그걸 용이 그 나무를 이, 이 존재가 용이 되는 거예요. 뱀이 한 마리 뱀이 두 개의 기운으로 구성된 한 마리 뱀이 용으로 자라올라서 여기서 꽃이 확, 이 나무에 꽃이 확 필 때 딱 열매로 나올 때 나오는 요 작용, 요 작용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때 우리가 이렇게 올라, 요 두 마리, 두 개의 기운이 합쳐서 올라오는 요 뱀에서 용으로 바뀌면서 올라올 때에 이것을 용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용이 어떻게 돼요? 용이 자신의 그 형상을 봉황으로, 알 속에서 봉황으로 바꾸면서 그 봉황으로 태어날 때는 마치 그 꽃이 확 피는 거, 피면서 그 열매를 맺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것을 용화수다, 용화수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우리가 용화수에서 득도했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용화수에서 득도했다는 건 여러분 용화수가 어디에 있는 거야? 용화수가 그저 이, 이천육백오십 년 전에 용화수가 그 저 붓다가야라는 그 지역에 그 고따마는 거기서 그 저 그 보리수에서 득도하셨지만은 여러분은 어디서 득도하는 거예요? 그 용화수를 찾아가서 거기 앉아서 득도하는 게 아니에요. 미륵불은. 미륵불이 어디서 득도해? 아, 여러분 몸속에 <laughs> 용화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몸속에서 득도하는 거지. 용화수가 어디 있어요? 용화수는 여러분 몸속에 있습니다. 용화수가 자라나는 그것이 바로 궁을영부의 작용이란 말이에요. 용화수가 자라는 것 자체가 궁을영부의 메커니즘이란 말이다. 그런 얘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